5.18 공초전 고문이신 백도환 통일한국 기독교 책임연구소 대표님께서 연대사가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 1차 변론기일에 중요한 내용들은 다 말을 했다고 생각해서 오늘 같은 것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곳에 오면서 뉴스를 들었어요. 뉴스를 들었는데 어떠한 뉴스가 나오냐 하면 5.18 당시에 계엄군들이 광주에 있는 10대에서 30대까지 여성들을 30여 건에 이르는 성폭행 사건이 있었다라고 아예 무슨 재판도 안 하고 이걸 기정사실화해서 정경두 국방장관이라는 인간이 재판을 거치지도 않은 사건을 공식적으로 사과 성명을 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야, 이게. 개인적인 살인사건도 정황적으로 아무리 수십 건의 정황적 증거가 있어도 객관적 팩트가 확인되지 않으면 유죄 판결을 내릴 수 없는 거예요. 근데 5.18이라는 이 중요한 역사적 사건에 30여 건에 이르는 성폭행의 사건이 누가 했는지 나오지도 않았는데 국방장관이 공개적 사과를 기자회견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되는 짓이냐는 거야, 이게. 이러니까 명단 공개하고 명단만 공개하는 게 아니라 유공자들이 어떻게 유공자가 되었는지 육하 원칙에 의해서 밝히라는 거예요.
밝혀라!
5.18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이 자리에서 뭐 길게 안 하겠어요. 이미 앞에 지금 우리 최호남 원고인께서, 원고 대표인께서 이미 다 말씀하셨고, 또 지난 1차 변론에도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런 얘기를 다시 되풀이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대로 유공자는 다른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져 귀감을 삼고자 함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왜 숨기고 있냐 말이에요. 왜? 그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30여 명이 다 내가 유공자가 이미 되었는지 이제 와서 유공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인지 이것도 불명확하다 말이에요. 돼 있다면 왜 이제 와서 문제가 되냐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상식적으로. 38년 동안 무엇하다가 성폭행 당한 게 이제 와서 생각이 났다라는 거예요. 30여 년 동안 그러면 입 닫고 그 많은 사람들이 가짜 유공자들이 생산되어지는 과정들 속에서 입 닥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31년 동안 입 다물고 있었다면 왜 입 다물고 있었고 왜 유공자 신청을 안 했으면 왜 안 했는지, 그리고 누가 성폭행을 했는지 당사자를 찾아내고 사과를 해야 될 것 아니에요. 나는 이와 같이 5.18에 관한 너무 많은 명확하지 아니한 사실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 문제를 여러 가지로 번져나가진 않겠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숨겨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열린, 요즘은 열린이란 단어를 얼마나 많이 써요. 열린 경영, 교회도 열린 교회, 뭐든지 열어놔야 되는 거예요. 국방만 빼놓고 열지 말아야 되는 국방은 왜 열어요? 제 말을 뭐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 그 국방장관의 확인도 되지 아니한 사실에 대해서 재판 과정도 없이 그냥 마구 생산해내는 거예요. 이건 진짜. 그래서 상징적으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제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북한 자유인권 글로벌 네트워크 이희문 대표님께서 연대사가 있겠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참으로 이름도 좋습니다. 독재 정권에 항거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이루겠다. 그런데 이 민주화란 이름이 퇴색되어 가는 것이 바로 5.18 유공자 명단 공개에 대한 이 문제. 지금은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광주 시민들도 이 문제의 진상을 밝혀라 하고 광주 시민들도 들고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이 입수한 정보를 보니까 5.18 민주화운동으로 공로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 사망자, 행방불명자, 그리고 그들의 직계 가족, 여기에 대해서는 별 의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정보를 보니까 기타 세 번째 카테고리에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약 한 8만 2천 명이 되는 기타 등등인데, 이게 바로 이 사람들이 정보를 공개하지 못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나라 유공자를 선정을 하는데 국가에서 선정을 하지 않고 지방자치기관에서 그걸 최종 결정을 내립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의심스러운 거예요. 국무총리 산하의 특별법이 만들어져서 사실은 국무총리에서 최종 의결을 하고 거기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새로 보훈처장 된 사람 김진태 의원이 국정감사에서 물으니까 대답 못하더라고요. 왜? 알 수가 없죠. 광주시청에서 꽉 들여차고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는데 거기 8만 명에 넘는 이 유공자가 어떤 선정 기준에 의해서 선정이 됐는지, 정말 유공자인지 아니면 적색분자인지 어떤 놈들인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세 가지 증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이 자기가 ROTC 2기인데 하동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그 동기가 직접 유튜브 방송에 증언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자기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5.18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정치꾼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김모라는 전 대통령 집에 뻔질나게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더니 어느 날 야, 나 유공자 됐다 그러더니 한 사람은 한 1억 받고 한 사람은 2억 받고 한 달에 200만 원씩 보상금 벌써 오래전에, 그리고 그걸로 집도 사고 땅도 샀다는 거예요. 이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해찬이라 하는 사람, 뭐 민주화운동 했죠. 우리나라 민주화가 5.18 그 며칠 사이에만 민주화운동이 있습니까? 그러나 5.18 민주화는 순순히 그 사건에 관계된 사람만 해야 되는데 이건 별의별 사람 다 갖다 찍어 붙이는 거예요. 심지어는 5.18 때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이 5.18 유공자가 된다면은 이게 도대체 무슨 유공자겠습니까? 뭐 개인의 신상 보호를 위해서, 그러면 김진태 의원의 아버지는 유공자인데 왜 온 국민이 알 수 있도록 신상이 다 공개가 됩니까? 그러면 이거는 말이 안 맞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때문에 숨기는지 보훈처장 얘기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온 국민들이 5.18 이번에 진상규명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됐지만은 이미 숫자적으로 뭐 9명의 과반수 이상이 저쪽으로 밀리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모든 진실이 밝혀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이렇게 국민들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자기네가 덮으려고 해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습니다. 저는 원하기는 광주시청 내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이거는 아니다. 아니 광주 제가 알고 있는 분들도 전남대학교 교직원도 있고, 자기네는 프론트라인에 있어서 만약에 저런 사람들이 유공자가 된다면 우리는 당연히 유공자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이런 보상받기 위해서 한 거 아니다. 이 사람들은 신청도 안 했대요. 거기에 최전선에 나선 사람들입니다. 근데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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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들이 유공자라고 혜택을 받는다면 이건 잘못된 거다 하면서 울분을 터뜨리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이 정도로 5.18 유공 선정 내용도 이걸 왜 떳떳하면 공개를 하지 못합니까? 개인 신상은 공개 못해도 이런 선정 기준에 의해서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선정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의혹을 하겠습니까? 선정 기준도 그렇지만은 정말 5.18 정신의 숭고한 정신이 이런 사람들로 하여금 퇴색이 된다면은 고인들도 이거는 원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5.18 유공 혜택을 받는 분들도 이런 데 좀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광주시청에 이것을 담당하는 사람들 중에도 이 불의한 것이 세상에 알려질 수 있도록 양심 선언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법정에 우리가 기대를 별로 하지 않습니다. 이미 사법부도 권력의 하녀가 돼서 저들의 입맛에 맞는 거의 뭐 그런 식의 판결을 하기 때문에 크게 기대를 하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정의를 호소하면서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5.18 유공자 선정 명단을 공개하며 그 내용을 온 세상에 낱낱이 알릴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명서 5.18 민주유공자 명단 정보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네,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의 희생자에 대하여는 2002년 7월경 광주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이 시행된 이래로 5.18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로 명칭이 변경되어 현재 시행되고 있다. 위법 제1조 목적을 보면 5.18 민주화 운동과 관련하여 희생하거나 공헌한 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에게 국가가 합당한 예우를 함으로써 민주주의의 숭고한 가치를 널리 알려 민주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제2조 예우의 기본 이념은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인권의 발전에 이바지한 5.18 민주화 운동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숭고한 애국 애족 정신의 귀감으로서 항구적으로 존중되고 그 희생과 공헌의 정도에 상응하여 민주유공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의 영예로운 생활이 유지 보장되도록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 최근 헌법 개정 움직임과 관련해서도 헌법 전문에 5.18 민주화 운동을 헌법 전문에 삽입하여야 한다는 일각의 주장도 진지하게 제기되었고, 대통령이 발의한 헌법 개정안 전문에도 실제로 포함되었다. 따라서 국민들은 5.18의 유공자들을 법률적으로 사회적으로 존경받아야 되는 신분이 된 것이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라도 어떤 분이 유공자인지 그 유공자의 공적사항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런데 최근에 국가보훈처에서는 2016년 12월 말 기준으로 보훈대상별 현황에서 5.18 민주유공자 숫자가 4,225명이었는데 1년 뒤 2017년 12월 기준으로는 5.18 민주유공자 전체 숫자가 4,377명으로 1년 사이에 152명이 증가하였다. 특히 1년간 사망자, 행불자, 부상자, 기타 희생자 중 기타 희생자 숫자가 1,315명에서 1,456명으로 무려 141명이나 증가하였는데, 새롭게 기타 희생자로 등록된 자들의 등록 사유가 무엇인지 그 사유를 알 수 있는 심사자료 혹은 그 사유가 기재된 서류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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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최근에 들어와서 1년 사이에 152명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아직까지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미명하에 지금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 제9조 제1항 제6호의 비공개 대상 정보에 해당하지 않도록 개인의 성명이나 주민등록번호는 삭제하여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 이에 5.18 공청회는 다음과 같은 사항에 대해 정보 공개를 요구한다. 첫째, 법 시행 이후부터 현재까지 매년 등록된 연도별 신규 등록 유공자 명단. 둘째, 유공자로 등록된 공적 사유를 각 개별 유공자별로 간단히 밝힐 것. 셋째, 최근 1년간 새롭게 5.18 유공자 또는 유공자의 후손, 유족으로 등록된 자의 명단과 등록 사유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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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8년 11월 7일 5.18 유공자 명단 및 유공내용 공개 촉구 국민연합. 이상입니다. 2차 변론이 이제 이어지기 때문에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열심히 우리 시청하라고 정서지.
네, 기자회견 마치고 이제 11시 10분부터 2차 변론이 있거든요. 2차 변론이 있어요.
관심이 많이 생겼어요.
네, 이상으로 5.18 유공자 명단 공개 및 유공내용 공개 촉구 2차 변론 기일을 맞아서 오늘 2차로 이제 공판이 진행됩니다. 잠시 11시 10분부터 앞서서 기자회견을 이제 마쳤습니다. 네, 이상 newsinphoto.com 주동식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